오늘의 말씀은요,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한 구절 읽고 이제 그 다음을 읽어주시면은, 봉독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이 있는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달란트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엎드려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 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에게 보내니라.
다 같이 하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양식을 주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저에게 들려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그 목사님이 저보고 이제 설교할 때 이제 부탁을 하셨어요. 제발 짧게 하라고. 그래서 <laughs> 제가 짧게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말씀의 제 제목을 왕의 회계, 이제 왕이 이제 회개하는 게 아니고 왕의 회계, accounting이라는 설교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이제 같이 쉐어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께 와서 형제를 몇 번이나 이제 형제나 자매가 우리에게 죄를 지을 때 몇 번이나 용서를 해야 되냐? 이제 7번이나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베드로가 물어본 이유가 예수님 시대 때는 랍비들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3번까지 용서하라. 그래서 그때 당시 뭐 용서가 이렇게 큰 덕이라고 할 수가 없죠. 왜냐면은 그때 로마 사람들과 그런 사람들은 이제 정복하고 이제 뭐 다스리고 그런 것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형제를 몇 번 용서하는 게 옳냐고 물어봤을 때는 랍비들은 3번 용서하라고 하는데 7번 괜찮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갑자기 엉뚱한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갑자기 스토리를 딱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회계 방식은, 천국의 회계 방식은 세상의 방식이나 종교인들의 방식을 이제 초월한다. 그런 것을 이제 주님께서 처음부터 딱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이제 본전을 찾거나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더 내가 이득을 보는 게 이 세상의 법칙인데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 그래서 이제 세상에서 자기 본전을 찾지 않고 그런 사람들을 이제 제가 단어를 배웠는데 이제 호구라고 하더라고요. 호구를 제가 찾아보니까 바보 아니면 순진한 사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이제 이렇게 바보 아니면 순진하다고 하는데, 이제 18장을 이제 전체로 보면은 이 용서에 대한 이런 말씀이 오늘 있지만 솔직히 천국에 대한 말씀이에요. 천국에 대한 이제 흐름인데 18장 1절에 잠시 가보시면은 18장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그래서 18장의 전체 흐르는 주제는 이제 킹덤, 천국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형제 자매와 이제 뭐 이제 용서와 그런 것들의 얘기를 하지만 예수님은 지금 천국에 대해서 집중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제자들이 이 세상에서는 로마에 다스리는 사람들과 이제 종교 지도자들과 그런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는 큰데, 세상에서는 돈과 권력과 인맥 있는 사람들이 큰데 천국에서는 어떠합니까? 그랬더니 이제 예수님께서 뭐 어린아이 같아야 된다, 또 낮은 자가 더 크다 그러시고, 오늘 이 비유에서 베드로가 세상에서는 3번 용서하는 게 정말 큰데 저는 7번까지 생각했는데 천국에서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세상은 이런데 천국은 어떠하냐? 그래서 오늘의 제가 그 부제목을 천국에서 큰 자라고 이제 지었습니다. 천국에서 큰 자. 그래서 그렇다면 천국에서 큰 자는 누구일까요? 첫 번째로 오늘 말씀에 본 것 같이 이제 자기 죄의 크기를 마음으로 깨닫는 자, 자기 죄의 크기를 마음으로 깨닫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면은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그래서 여기서 10,000달란트가 이제 큰 액수인 건 다 아시죠? 아시는데 얼마나 정확하게 큰지는 많은 사람들이 잘 몰라서 제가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10,000달란트가 일용 근로자의 한 달란트가 일용 근로자의 20년치 봉급이에요. 그래서 이 만 달란트를 갚으려면은 20만 년을 일해야 돼요. 20만 년까지 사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갚을 수 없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 어떤 학자가 이거를 현재 지금 시세로 계산했더니 좀 이제 낮게 불러서 7.7 billion 달러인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한국 원으로 얼마인가 이제 보니까 8조 7천억이더라고요. 8조 7천억을 빚졌습니다. 근데 그게 요즘 금값이 많이 떨어져서 떨어졌나? 하여튼 요즘은 훨씬 더 많이 쳐줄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9.6 billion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이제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했더니 한 7.7 billion dollars라고 돼 있더라고요. 10,000달란트가. 그래서 이 대체 어느 종이 세상에서 8조 7천억을 빚진 종이 어디 있는가? 근데 이제 이 종은 그냥 종이 아니고 굉장히 이제 큰 높은 지위에 있는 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도의 돈을 만지는 종은 다니엘이나 요셉 같은 국무총리 같은 그런 높은 지위에 있는 그런 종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여기 종이라고 하지만 일종의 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왕의 이제 시중을 드는 높은 지위에 있는 종, 출신이 종이지만 이제 그런 관원이죠. 근데 제가 듣기로 헤롯 왕이 통치할 때 갈릴리와 이런 유대 지방의 1년 세금이 200달란트였어요. 200달란트. 그러니까 2만 달란트를 날렸으니까 그 한 지방의 세금을 다 말아먹은 그런 큰 죄를 지은 종입니다. 그래서 이 10,000달란트 액수의 의미가 여기 예수님께서 말하고 싶은 거는 그냥 뭐 이게 뭐 8조 7천억, 뭐 7.7 billion 달러가 아니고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엄청난 금액이다. 엄청난 금액을 너희가 이 종이 빚졌는데 우리 모두가 빚졌다. 그걸 말씀하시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죄 지은 크기예요.
이건 우리가 뭐 생각해낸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직접 너희가 나에게 10,000달란트 빚졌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왜 돈으로 비교했을까? 왜냐하면 돈같이 이제 우리의 마음을 이제 강타하는 게 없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딱 돈을 비교를 하니까 사람들이 그 당시에 들었을 때 아마 갑자기 팍 웃었을 거예요. 왜냐면은 되게 이런 거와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친구가 이제 전화가 와서 돈을 빌려달래서 내가 10 밀리언 붙여줬어. 그럼 사람들이 뭐 장난치는 줄 알죠. <laughs> 10 밀리언이 1 밀리언, 1 밀리언도 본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아, 예수님이 아주 과장을 하시는구나. 그걸 딱 이제 이해했을 겁니다. 그래서 이 10,000달란트 액수는 우리가 갚을 수 없는 엄청난 큰 금액. 그래서 천국에서 큰 자는 자기 죄의 크기를 10,000달란트의 그 크기를 마음으로 깨달은 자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천국에서 큰 자는 주님의 큰 긍휼하심을 마음으로 깨닫는 자. 이제 하나님의 큰 긍휼하심을 마음으로 깨닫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생각합니다. 26절과 27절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죄를 지은 것을 깨달은 것이 큰 깨달음이지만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그보다 더 크다는 것, 그것을 깨닫는 자가 이제 천국에서 큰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10,000달란트라는 큰 돈을 빚졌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절대 갚을 수 없는 금액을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여기서 영어로 보면 이제 compassion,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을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죄가 10,000달란트지만 갚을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그것보다 크다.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이제 한 단계 앞섰지만 그 이상 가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죄책감으로 자기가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죄의 크기의 그 빚을 하나님께서만 해결할 수 있는데 그것을 깨달은 자가 이제 천국에서 큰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가 죄인일 때 용서해 주셨고 또 주님께 간구했을 때 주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몇 주 전에 여기 치노에 이제 큰 목회라던 어떤 젊은 목사님이 이제 자살했어요. 자살했는데 30이었습니다. 30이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뭐 우울증과 공황장애 그런 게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이제 교회를 물려받아서 뭐 한 되게 큰 교회더라고요. 한 5천, 7천 명 되는 교회였는데 26살 때 이제 그걸 담임 목사님이 돼서 하다가 이제 많은 그런 우울증과 그런 걸 겪다가 이제 교회에서 이제 자살을 했습니다. 그걸 느꼈을 때 많은 우울증 겪거나 그런 사람들은 자기의 그런 죄나 그런 의식이 되게 커요. 너무 크기 때문에 거기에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죄와 나의 아픔과 그런 것들이 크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더 깊다. 그거를 깨닫지 못하면은 결국 자기 연민과 거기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이제 결국에는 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서 큰 자는 주님의 큰 긍휼하심, 나의 죄보다 더 큰 깊은 주님의 긍휼하심을 마음으로 깨닫는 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천국에서 큰 자는 받은 긍휼을 다른 사람에게 마음으로 베푸는 자. 자기가 하나님께 받은 긍휼을 다른 사람에게 마음으로 베푸는 자라고 생각합니다. 33절에 내가 왕이 이제 그 첫 번째 종이 만달란트를 이제 그 주인께서 용서해 주시고 왕이 용서해 주고 용서하기 전에 너와 아내와 자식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제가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나의 죄인데 왜 내 아내가 내 자식이 이게 고통을 받아야 되냐. 근데 여기서 말씀 성경은 개인주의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히브리어 사상은 동양 사상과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한 사람이 죄를 지으면은 그룹이 다 이제 벌을 받는 그런 거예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남동생이 두 명 있는데 맨날 많이 싸웠습니다. 치고받고 싸웠는데 싸울 때마다 아버지한테 이제 혼이 많이 났어요. 근데 제가 이제 뭐 10살, 뭐 12살? 하여튼 뭐 그때 동생과 쌤하고 막 이제 자주 많이 싸웠죠. 이제 저보다 2살밖에 안 어리니까 싸웠는데 아버지한테 막 혼을 많이 났어요. 근데 제가 어릴 때 생각한 게 나하고 쌤하고 개인적으로 싸웠는데 왜 아버지께서 상관하시지? 그런 <laughs> 생각한 거예요. 이건 우린 개인적인 일인데 아버지하고 무슨 상관이냐. <laughs> 이건 우리 사이의 그런 문제인데 왜 내가 혼을 나는지 솔직히 이해를 못했어요.
왜냐면은 그거는 내가 아버지한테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동생하고 싸워서 했는데 왜 아버지한테 내가 혼을 내야 되지? 그래서 생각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버지가 아니라서 이제 잘 이해를 못했는데 아버지로서 모든 가정에 일어나는 일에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일종의 통치죠. 하기 때문에 내가 내 동생을 때리면은 제가 아버지한테 혼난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싸우면은 혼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 사회는 극도로 개인주의 사회여서 내 죄만 해결하면 끝이라 생각하지만 내가 죄를 지을 때 내 가족과 내 자식과 다 벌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왕이 팔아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첫 번째 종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를 하셨습니다. 근데 나가자마자 자기보다 훨씬 더 적은 액수를 빚진 두 번째 자기 동료, 그것도 자기 밑에 사람도 아닌 동료의 빚을 용서하기를 이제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32절에 보면은 아닙니다. 그 28절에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다 하되 30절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첫 번째 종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너가 다른 사람에게도 긍휼을 베풀기 원하셨는데 이 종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나가서 자기보다 훨씬 더 적은 그 사람에게 빚을 갚으라고 하니까 안 하니까 감옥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종은 아주 적은 빚을 가지고 있었어요. 100데나리온. 100데나리온이 얼마 정도냐면은 1데나리온이 하루 노동자 임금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기도원에 이제 엔젤이라고 있습니다. Angel contractor가 있는데 하루에 한 시간에 15불에서 20불 받아요. 20불 받는데 이제 많이 쳐줘서 20불 주고 하루에 8시간 일하면 160불이에요. 160불 곱하기 100은 얼마죠? 16,000불입니다. 16,000불이 솔직히 말해서 작은 돈 아니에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제 친구가 16,000불을 빚졌으면은 멱살을 잡을 수 있습니다. <laughs> 충분히 가서, 왜냐면 몇천 불도 아니고 10,000불이 넘어가니까 너 갚아. <laughs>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액수예요. 왜냐면은 16,000불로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뭐 차도 살 수 있고 뭐 여행도 갈 수 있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다른 사람이 우리에게 짓는 죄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실거는 이 사람은 우리에게 죄를 졌어요. 16,000불이라는 돈을 빚졌어요. 빚지고 그 아픔과 그 사람 우리에게 형제 자매와 또 세상 사람들 우리에게 짓는 죄의 아픔과 그 상처에 그거는 진짜라 이 말, 현실이다 이 말이에요. 현실이고 또 실제라 이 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빚진 액수에 비해서 볼 때는 너무 적다 이 말이에요. 그게 죄를 짓지 않은 게 아니다. 빚을 안 진 게 아니다. 하지만 내가 하나님한테 빚진 거에 비해서는 너무나 적지 않니? 라고 이제 <laughs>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첫 번째 종은 나가자마자 그것을 까먹었어요. 잊어버리고 나가서 멱살을 잡고 이제 던졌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 예수님이 첫 번째 종이 이제 왕에게 용서를 빚을 졌는데 막 아내와 자식을 팔아라 하니까 막 주님 용서해 주셔서 하고 해서 용서해 줬으면 용서해 주고 끝났으면은 되게 좋은 멋진 되게 아름다운 비유라고 생각하는데 이 비유의 결과는 그렇지 않습니다. 결과는 되게 해피엔딩이 아니에요. 해피엔딩이 아니고 첫 번째 종이 감옥에 가게 돼요. 자기 죄 때문에 다시. 그래서 이 비유의 전체적인 흐름은 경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받은 은혜를 긍휼을 베풀지 않을 때 우리에게 어떻게 하시냐? 첫 번째로 화를 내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화를 내신다는 거예요. 32절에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너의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합당하지 아니하냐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게 이 비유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 같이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근데 너는 마땅한 것을 하지 않았다라는 주님께서 이제 징계죠. 그래서 첫 번째로 34절에 주인이 노하여, 우리가 똑같이 하지 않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화를 내신다는 거예요. 화를 내시는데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가 우리가 똑바로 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제가 동생하고 싸웠는데 아버지한테 이제 혼이 났어요. 그런 것 똑같이 내가 다른 사람에게 하는 행동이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직접적인 경과를, 직접적인 영향이 있다 라는 것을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주위에 있는 사람과 형제자매와 또 우리 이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행동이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직접적인 결과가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옥졸들에게 넘기십니다. 근데 이제 한국말로 옥졸이고 영어로는 jailers 돼 있어요. jailers, 이제 감옥. 근데 이제 헬라어로는 원문으로는 솔직히 이게 헬라어는 이제 tis vasatis, vasates. 근데 이제 torturers, 고문하는 자라는 뜻이야. 원래 실제 그 원문에서는 고문하는 자들에게 넘긴다 뜻이야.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이 고문하는 자의 헬라의 원어가 basanites, basanites 뭐냐면 현무암이란 거예요. 현무암이 뭐냐면은 옛날에 금이나 은의 순도를 테스트할 때 팍 찍어서 이게 긁히는 걸 봐서 순도를 측정하던 돌이었어요. 검은 돌. 근데 이게 요즘에도 쓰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검은 현무암이라는 돌인데 이거를 금이나 은을 탁 쳐가지고 이제 긁히는 걸 봐서 금과 은의 순도를 테스트하는 그런 돌이었어요. 근데 되게 이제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왜냐면 옥졸들에 가서 <laughs> 이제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하지 않을 때 고문을 당한다 이 말이에요. 고통과 고문을 당한. 언제까지? 34절에 그 빚을 다 갚도록. 근데 그 빚을 못 갚잖아요. 7.7 밀리언이신 분 없잖아요. 여기 <laughs> 1 billion 계신 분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갚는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볼 때 형제 자매를 내가 마음을 용서 안 하면 내가 지옥에 가나? 아니면 이 세상에 살면서 내가 많은 마음의 고통과 그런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고 그런 것을 겪는가? 그래서 생각했는데 이제 어려운 질문은 이제 아브라함 목사님에게 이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결과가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하는 그 형제 자매 그런 모든 제가 이제 어려운 그런 이제 신학적인 질문을 이제 좀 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간증을 드리면은 10년 전에 대학생 선교회 단체를 제가 이제 전임으로 사역을 시작했는데 그때 제 상사하고 큰 갈등이 있었어요. 갈등이 있었는데 어떤 이렇게 그런 이벤트를 제가 이제 organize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것을 이제 빠뜨렸어요. 뭘 빠뜨렸냐면은 이 젓가락을 제가 빠뜨렸어요. <laughs> 근데 젓가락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젓가락하고 utensil, 뭐 숟가락 그런 게 한 100명 넘는 그걸 준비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학생들이 안 챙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 담당이니까 그 상사, 그때 이제 뭐 어떤 목사님이었는데 그한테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개망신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제가 그때 이제 교제하던 그런 자매도 이제 결혼하고 하려던 그런 자매도 있고 그 이제 3, 40명 되는 학생도 있고 그런 손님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제 상사한테 개망신을 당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 너무 이제 당황해서 뭐가 일어난지 몰랐는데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굉장한 그 분노가 <laughs> 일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사건도 있고 많은 그런 사건들이 있어서 이제 그분을 향해서 제가 많은 분노를 느끼고 또 이제 용서하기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선교단체를 사임을 하고 그때 이제 또 제가 많은 이제 극심한 우울증을 앓고 이제 탈보 신학교를 이제 제가 휴학을 하고 이제 산으로 한 6개월 정도 골방 기도를 하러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골방에서 이제 기도하는데 이제 목표가 뭐냐면은 첫째 계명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너무나 고통스러운 게 하나님 사랑은커녕 이제 <laughs> 분노하고 복수, 분노, 복수, 그다음에 뭐 저주 뭐 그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말 몇 달간을 이제 되게 많이 고생했습니다. 이제 감옥에서도 제일 극심한 punishment이 독방이거든요. 그러니까 독방에서 나와 내 죄와 <laughs> 혼자서 몇 개월 있으니까 정말 이제 죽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이제 주님께 매달리고 하는데 주님의 빛의 깨달음이 딱 왔습니다. 어떤 깨달음이 왔냐면은 그 사람이 이렇고 저렇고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그냥 저의 깊이를 딱 보여주셨어요. 저는 한 번도 크리스천이 아닌 적이 없어서 내가 크리스천 전에 죄지었던 삶과 크리스천이었던 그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 그 삶을 제가 몰라요. 한 번도 그런 것을 경험한 적이 없는데 제 생각에 그때 잠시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사람을 어쩌고저쩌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저의 죄의 깊이를 딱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주님의 사랑이 그것보다 더 큰 것을 주님께서 제게 마음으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걸 깨달았을 때 제가 그분이 제게 했던 그 모든 게 되게 작게 느껴졌어요. 작게 느껴지고 이제 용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10,000달란트를 빚진 사람들입니다. 빚을 졌고 또 용서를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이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이 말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진실로 깨닫기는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이게 1년이 걸릴 수도 있고 5년이 걸릴 수도 있고 10년이 걸릴 수도 있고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오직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걸 깨닫게 해달라고, 아는 것과 깨닫는 것은 되게 다르거든요. 깨닫게 해달라고 주님께 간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에 이 악한 종과 다르게 우리의 죄를 깊이 깨닫지 못하고는 주님의 긍휼하심을 절대 깊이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죄의 깊이를 적게 깨달은 사람은 주님의 긍휼을 조금밖에 깨달을 수밖에 없고 조금밖에 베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를 지은 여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걸 바꿔서 얘기하자면 사함을 받은 일이 많은 자는 많이 사랑하느니라.
근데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죄를 지은 건 다 똑같거든요. 우리 죄가 뭐 작은 거든 큰 거든 하나님께 우리가 지은 죄는 다 10,000달란트입니다. 근데 차이는 뭐냐? 내가 그걸 얼마나 깊게 깨달았느냐. 저는 그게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얼마나 깊게 주님의 빛을 통해서 그것을 깨달았냐. 깨달았지 못한 사람은 절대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더 그것을 깊이 깨달은 사람은 주님을 더 사랑할 수밖에 없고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어느 누구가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죄를 지어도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벌써 베푸신 은혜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어떤 사람의 모욕과 공격과 죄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의 깊이를 다시 깨달아서 주님을 더욱 깊이 사랑하며 또 형제 자매를 긍휼히 여기며 또 주의 영혼들을 위해 중보할 수 있는 성도님 되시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